嗯，都是绝版印章，你随便看看。
多少钱？
因为万圣节当时做好了，然后集市被取消了，然后就就今天就送了。
嗯。嗯。
哎，我给你拿，见面让人脱了吧你。什么玩意儿？
快点，交出我的轻惠。
轻松。这都五块钱一个。
喂，你好。
因为我我觉得其中
嗯。
现在多少钱？
啊，还没订好呢。哎，我这我这儿。
好，一个原味，一个巧克力，慢走。你好，一个原味，一个抹茶，一个原味，一个抹茶，两个。
嗯。
我也觉得有点夸张。啊，一个米多大是吧？不用拿。
你知道这是滚地在哪吗？
这样能维持蔬菜的新鲜度。对，然后就是广东人的清淡嘛，那个广式。
教会在干嘛？啊，这里的脸都扁了，这个好看。
아, 아니 얘가 대가리가 이렇게 아 배달시켰는데 크리스마스 느낌 나게 이 친구. 어머 어머 어머, 어떻게 먹어? 팔십오 도씨에서 시킨 크리스마스 케이크 두 개랑 여긴 소금 커피가 유명하잖아요? 하지만 나는 그냥 아이스 초코. <laughs> 여기에 치즈폼. 와, 이거 뭐야? 이거 완전 딱딱하고 초콜릿 같단 말이지. 먹어봐야지. 자, 일단 이 눈사람을. 응? 뭔 맛이야? 아니, 이 노란색 크림 무조건 무슨 맛인데? 용과 맛인가? 어, 왜 이렇게 좀 잔인하냐? 어, 흔들면 소리 난다. 어? 어떻게 먹는 거야? 어, 깜짝아. 뭡니까? 이거 옛날에 학교 매점에서 팔았던 오백 원짜리 초코 과자 맛인데? 끝에 화이트 초코 발려져 있고 속에는, 아, 나 이거 초코 케이크인 줄 알았는데. 이 맛없는 초콜릿 어떻게 다 먹냐고. 이것도 그 자판기에 파는 삼백 원짜리 핫초코 맛이에요. 돈 낭비했다. 얘도 초콜릿인데 어떻게 다 처리하지?